변리사 수험과 관련해서 저희끼리만 말을 나눌 수는 없죠. 한빛변리사 학원의 1타 강사 출신인 저희 서평강 대표 변리사님 같이 모셔놓고 얘기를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변리사님께서 수험생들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 있으시면은 좀, 예.
있죠. 제가 저기서 지켜보다가 근질근질해서 투입이 됐는데 <laughs> 수험 때 원래 하던 대로 하는 것도 괜찮은데 어느 정도 세팅이 돼 있으면 마음의 평화가 옵니다. 수험 하는데 아침을 뭘 먹을 거냐? 아침에 김밥을 먹으면 리스크가 있을 수 있어요. 왜냐면 어제 만들어 놓은 김밥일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우리가 항상 2차 시험이 7월 마지막 주 토요일 날 치는 경우가 좀 많은데 한참 더울 때 칩니다. 그러다 보니까 혹시나 그 김밥이 어제 쌌는데 상해 있으면 그걸 먹으면 이제 토요일 끝장날 수 있는 구조가 될 수 있다 보니까 김밥을 한 줄 싸가는 거는 미리 안 싸놨을 것 같은 김밥을 주문하는 거죠. 참치김밥 하나 주세요. 근데 기존에 있는 거를 싸져 있는 거를 썰어 주려고 하는 것 같아. 잠깐! 잠깐! 아, 멸치김밥이 근데 보니까 이제 새로 싸려고 하는 저 멸치김밥으로 제가 <laughs> 가지고 오는 거. 그게 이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노하우. 저도 여러 번 떨어지면서 겪은 건데 그렇게 하면은 마음이 좀 편하더라고요. 내가 리스크를 컨트롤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좀 하면 그런 부분에서 조금 좀 도움이 될 수 있다. 유난을 떠는 것 같지만 마음의 안정이 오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
시험이 끝나고 나서 가채점을 하지 말라 라고 하셨는데, 사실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제 저희 변리사님께서는 가채점을 하셨던 걸로, 예, 많은 분들과 모여가지고 이 문제의 정답이 이거냐 저거냐
그거는 네.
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저녁 먹을 때까지 시험 결과 가지고 막 하던 그분들입니다.
나왔던 걸로 기억이 하는데,
<laughs> 꼭 잘 본 친구들, 스스로 잘 봤다 생각하는 친구들이 와가지고 야, 그거 어떻게 풀었냐 막 이렇게 자꾸 하는 거가 있어가지고.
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시험 치기 전에 그렇게 제가 교육을 시켰는데 너무 궁금하더라고요. 너무 궁금해서 책을 열어보고 책을 찢어버렸어야 되는데 시험이 끝나면은 이제 그 책은 절대 열어다 보면 안 돼. 그 다음 그걸 해야 되는데, 왜냐면 이제 너무 망하면 그 멘탈을 컨트롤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뭔가 잘 쳤을 수도 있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 다음 공부를 하는 게 훨씬 도움이 되는 게 맞죠. 과목별로 좀 다른데 계산기를 쓰는 과목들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2시간 동안 논술을 쓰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타이머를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딱 눌러서 2시간을 내가 체크하면서 답안을 작성을 하는데, 이 타이머하고 계산기를 전 2대씩 들고 왔어요. 갑자기 이제 정지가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. 만약의 경우. 근데 그렇게 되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을 안 하면 다행인데, 그게 이제 시험장에 가서 그 생각이 이제 들기 시작하면, 혹시나 내가 오늘 2교시 회로 이론 시험인데 계산기가 폭나면 어떻게 되는 거지? 난 이걸 위해서 몇 년째 준비했는데? 이렇게 생각이 들면 이제 좀 저거 하기 때문에 똑같은 세팅을 한 계산기를 두 대를 딱 들고 하면 뭐 하나 퍽 나도 그 다음 거 꺼내, 둘 다 퍽이 나면 그거는 신의 뜻입니다, 여러분. 그거는 그 시험을 치지 말라는 신의 뜻이기 때문에 좀 그거는 이제 뭔가 다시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굉장히 있는 건데, 그런 식으로 저는 준비를 했던 좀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유비무환이면 확실히 좀 시험 칠 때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않나. 네, 갑자기 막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?
없습니다.
네, 너무 좀 오버한다라고 지금 이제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저는 그 강경 보수주의자라서 그거는 그렇게, 그리고 실제 있었던 사례인데 어떤 분이 귀마개를 두 개를 들고 가셨어요. 원래 이 존의 상태, 조용한 상태에서만 답지 쓰는 걸 몇 년간 연습하셨기 때문에 그분은 소리가 들리면 답지 쓰는 게 이게 잘 안 돼요. 근데 귀마개를 이렇게 올려놓고 잠시 화장실 갔다 왔는데 귀마개가 하나가 없어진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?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상황에서 답지를 써야 되는 거예요. 귀마개 전 6개를 챙겨왔었거든요.
아이고야.
예.
<laughs>
저도 4개는 챙겨갔습니다.
아, 이게 세 세트, 세 세트. 세 세트.
<laughs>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좀 이렇게 한 발짝 더 나가신다.
그렇죠. 그리고 또 귀마개를 또 너무 새 거를 하시면 이게 너무 빡빡해가지고 너무 진동 상태가 됩니다. 그래서 귀마개를 좀 이렇게 좀 부들부들하게 그렇게 딱 만들어 놓은 거를 세 세트 정도 이렇게 들고 가면 누가 들고 가든지 말든지 이제 우리 편하게 좀 이렇게 시험을 칠 수 있었던 좀 기억이 있는데, 긴장을 하거나 불안한 마음이 조금이라도 들어오면 이게 계속 불안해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데, 어떤 그런 공포를 컨트롤하고 다스릴 수 있게끔 미리미리 좀 준비를 많이 좀 해놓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하지 않나. 그리고 아까 마지막에 말씀하셨던 맨 마지막 달에 민사소송법, 긍정설의 논거, 부정설의 논거 이렇게 막 하는데, 다른 논거에 너무 멋있는 문장이 있어서 그걸로 그때 문구 바꿔가지고 잘 된 사례가 없어요. 막판 한 달 동안에는 과거에 내가 했던 방식으로만 리바이브를 계속 해주시고, 내용을 너무 추가하거나 그런 것들은 지양 해주셔야 되는 부분, 그 부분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투입됐습니다.